나 너무 옛날에 예약해서 어디 예약했는지 이름도 기억 안 나는 거야. 문자 뒤졌다니까. 유나 say hi.
Hi. 이제 제대로 찍은 게 맞나? 사진? 괜찮은 거니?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찍었어?
나?
보여줘.
아니야, 나 근데 화질이 후져가지고.
아, 내가 감성을 좀 배워가야겠어.
그래? 아, 근데 너랑 나랑 감성이 그냥 너무 달라서 아예.
먼저 준비해드릴게요.
나도 망했어. <laughs> 네가 난 거 같지?
음, 아니, 내가 난 것 같진 않아.
그래?
이게, 이게 난데?
판단해달라 그러자.
아, 왜냐면 이거, 이거를 내가
<laughs> 내가 난 듯? 행복하다.
여기
나 어제부터 스시 먹을 생각에 행복했어.
맞아, 맞아.
자, 이어서 사시미 삼 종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맘 놓고 놀 수 있으니까. 맘 놓고
사시미는 좀 친구랑 토끼띠라서 그릇을 이렇게 반달 그릇으로 준비해드리는 편이거든요.
어.
또 간을 다 해서 드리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서 앞에 있는 와사비만 올려서 드시면 되세요. 제가 한 점 한 점 설명해 드릴 건데 첫 점으로는 오늘 참치 내장젓갈에 들어간 광어 먼저 준비했고요. 전체적으로 밸런스 좋아서
약간 단맛을 좋아하거든? 저거 먹을 때? 완전 단 그거를 좋아하는.
음.
그렇게 귀여운 안경이 없네.
귀여운 안경들 있어?
없어.
없어?
별로야.
헐, 대박. 야, 요즘은 이렇게 하는구만. <laughs> 야, 너무 귀여운데?
자네들 찍어주면 안 돼?
야, 야, 진짜 모델들 존경한다, 진짜.
아, 진짜 너무
이거 하나 제대로 못해가지고.
난리 법석이다, 진짜.
아, 너무 웃겨.
실화야? 이렇게 힘들, 아니, 아라라한테 이렇게 힘들어.
아, 아, 그런가 봐.
우리 취해서 그런가?
야, 너 아라랑은 되게 평온해 보였는데.
굉장히 평온하겠어.
헐, 귀여워.
야, 근데 귀여워. 봐봐.
야, 귀여워. 너무 귀여워. 봐봐.
야, 이게 맞아?
<laughs> 야, 근데 괜찮은데, 생각보다. 향이 두 개인데, 우디가 스크럽이 있고.
우디가 스크럽이 있고 이제 시트러스 아로마가 스크럽이 없고.
아, 그러면 난 우디로 할래.
만약에
스크럽이 되는 게 좋아?
어, 나는 그 알맹이 있는 느낌. 혹시 써볼 수 있나요, 지금?
어, 네, 해드릴게요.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네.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니까 제가 요거 한번 깔아드릴게요.
<laughs> 오.
고객님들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오.
네네.
와, 정윤아가 사준다.
<laughs>
<laughs>
저희가 이제 매년 십일월, 십이월이 선물 시즌이라서 이렇게 좀 선물 기프트 키트가 나오고 있고, 그와 더불어서 이제 마음을 담은 편지까지 전달하시면 더 좋겠다 싶어서 편지지를 준비했어요. 네.
하나하나 의미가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럼 잠시만. 내가 먼저 고르겠어. 저, 전 이거요.
야, 야, 타로 카드 뭐냐?
너 빨리 골라. 어, 아니, 아니.
타로 카드?
심리 테스트처럼. 빠, 빨리 골라봐. 난 이거.
오케이.
이게 내가 줄 걸 고르는 거지?
어, 어, 어.
내가 너에게 줄 건 이거야. 하나 너도 빨리.
어, 나도 이거.
같은
아, 어,
네.
카드인가요?
재미없어. 나는 그럼, 나는 그럼 이거.
난 이거. 어.
네, 고객님의 이 카드, 고객님의 이 카드.
<laughs> 타로 카드.
어, 근데 우연히, 우연의 일치일지 모르지만 잘 고르셨어요. 네, 저희가 어, 더 포레저 애드볼게요.
네.
잠시만요. Protector, Mentor, Listener라고 하는 다섯 가지 키트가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카드들은 각각의 문양들의 의미를 상징하는데 어, 우선 이제 두 분이 골라주신 카드가 요 두 개인데 The Listener예요. 네.
어.
어, 평소에 내 고민거리, 가슴
<laughs>
어,
답답한 일이 있고 상담이 필요할 때 나의 이야기를 잘
오.
오,
들어주는 사람을 상징하고 있는데 고객님이 골라주신 게 이 카드고요.
오, 대박.
그리고 고객님이 골라주신 카드 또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카드예요. The Forager라고 하는데 개인으로 시작한 우리가 단체 생활을 하면서
동창회.
오,
동창회.
네.
맞아요?
동창회 열어야 돼.
아, 예. 제가 대학생 대표, 막 이런 약간 이런 감투, 감투.
아, 너무 웃기네, 진짜.
네.
단체 생활하면서
아, 진짜
오.
우리가 성장하잖아요.
웃기다.
어, 네네네.
네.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그 안에서 유대를 구축하고 우리가 네.
오, 의미들이 너무 좋다.
진짜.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이게 지치고 힘들 때 있어요. 근데 그럴
음.
또르르.
때마다 주변에서 이렇게 좋은 기운을 주는 사람들
또르르.
어, 맞아.
있죠. 네. 그러한 분들을 응원하는 카드예요. 네.
아.
내가 올 한 해 지치고 힘들 뻔했는데 음,
너 올 한해 지치고 힘들 뻔했잖아.
당신의 그 넘치는 좋은 에너지 덕분에 잘 버텼다.
어.
고맙다.
야.
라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거든요.
아, 진짜 재밌다.
네, 이렇게 고르셨으니까 편하게 한번
와,
네.
해보시면
감사합니다. 여기 자, 여기 타로 맛집이네요.
갬동. 타로 맛집이네.
고생하시는 거 아니에요? 타로 또 봐주시고.
저희 얼굴에 바르는 제품 중에서 파슬리 시드 토너, 세럼, 클렌저가 나와서 대표 상품이라서 그게 들어가 있는 파슬리 시드고요.
네. 음.
어, 요거는 이제 바비큐 하실 때 삼겹살이나 목살 같은 거 구우실 때 드시면
우와.
야, 너 글램핑 가서 쓰면 되겠다.
오, 나 글램핑 가는데 다음 주에.
되게 좋아요.
네.
핑크몰리가 진짜 핑크일 것인가?
오, 나름 핑크야.
오!
괜찮은데? 도심에서 핑크 뮬리 보기 쉽지 않다.
오! 야, 근데 여기 너무하지 않냐? 직원들한테 핑크몰리도 키우라 그러고? 아, 진짜.
너무 악독해.
너무, 너무 악독해, 진짜.
악독 기업이네, 이도.
아, 그래도 이쁘다.
환경에 좋으면 다야?
더 낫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일 차 잡는 거잖아요, 알아서. 네. 걔 붙어버리는 거잖아요.
<laughs> 예쁘다.
이렇게 포장해드릴게요.
네. 진짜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알아서 해.
진짜 엄마 아빠한테 무릎 꿇고 빌어야 돼.
예쁘지?
어, 안에도 달라? 안에도 뭔가 있어?
아니?
아, 그래? 그러면 얘 이대로 가져가도 돼? 너무 예쁜데? 아, 뜯어보자, 그래. 헐, 너무 예뻐. 미쳤어. 오, 야.
띠리리. 이것도 내가 알력으로 넣어달라 그랬어.
오, 좋아.
저 여기 다녔었는데요.
드디어. 야, 나 진짜 기억도 못하고 있었어, 이거.
귀엽지? 내가 붙였어.
오, 진짜?
야, 이거 원래 부- 붙이는 거더라고.
어, 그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이건 먹는 거지?
그거 이제 쌀하고 우유하고 치즈하고 갈아서 만든 카라멜이에요.
음.
거기는 남은 순서로 드시면 되세요.
네.
바다감자 밑에는 꼬들이하고 들기름으로 양념한 흰쌀밥이 밑에 깔려 있어요. 그래서 간장이랑 와사비 찍어서 요 감태에 싸 드시면 되세요.
축하드려요.
네. 아직 맞나?
이것저것, 이것저것.
그래. 생일, 일단 생일.
생일 겸, 연말 겸, 이직 겸, 새해 겸, 크리스마스 겸, 복직 겸, 서른 겸, 겸 겸.
서른, 서른, 서른경. 어, 밥이 있구나, 밑에.
아래 있대.
어. 야, 밥이 완전 찰밥인데? 대박.
이거 먹어.
알고 보니 막 밥맛집 이런 거 아니야?
식사하세요.
음, 음.
맛있어. 맛있지?
대박. 이렇게, 이렇게 힘든 연말이 될 줄 몰랐어.
아니야, 그래도 갈무리가 젖, 젖었잖아.
그래? 확실해? 나 왜 아직도 자유를 느끼지 못하지?
당연하지. 프리덤, 프리덤.
그, 통보를 하고 싶은 것 같아. 빨리 그, 어, 저 이 날짜로 퇴사하겠습니다, 요거를.
저 떠나요. 맞아, 나도 그때 오퍼레터 마지막에 안 오니까 막 너무 답답하고 맛있지.
음,
왜냐면 막 어디다 얘기할 수도 없잖아.
음. 진짜 혹시나 엎어질까봐. 친한 사이, 진짜 친한 사이 아니면 말도 못하겠고. 나 이제 우니도 먹어. 어른이야.
그러니까 어른 됐네.
어, 완전 어른 됐지.
아, 이거 좀 맛있는데.
그치, 맛있지. 이게 이 메뉴랑 되게 잘 어울린다.
약간 달달해서 그렇지.
음.
맛있다. 나 근래 중에 제일 연말 같아, 지금. <laughs>
캐롤 틀어달라고 할까? <laughs> 그럼 진짜? <laughs> 특이하네.
맛있겠다.
원래 이렇게 개인 접시가 나왔었니?
여기 나왔지?
그래, 너무 귀엽다. 야, 진짜 겨울이다.
초빙수.
뱅쇼라니.
그치?
어.
이거 완전 연말 느낌 낭낭.
겨울 느낌, 연말 느낌, 낭낭. 은정아, 여기 영국 아님? 여기 진짜 영국이야, 지금.
영국이야. 리모와 사러 가자, 내일.
시나몬 향 대박이야, 진짜.
완전 연말 분위기.
음. 팅. 죽여. 미쳤다. 왜 낯가려?
기분 안 좋아서.
왜?
아니, 그거 아니야, 진짜. 그 마성이야.
나 생일에 합격가 됐는데 기분이 왜 안 좋아?
아니야.
또르르.
나 회사 생각했어.
잊으라고. 오늘은 기쁜 날이라고.
맞아, 기쁜 날이야.
너 졸라 개그였어. 완전 한 방 먹을.
야, 근데 왜, 왜 꼬치꼬치 물어? 이거 언제 올라가나요?
아, 한 세 달 뒤에? 내 생일날 내가 케이크를 들고 오기.
면목 없기.
야, 용량 일 분 남아서 빨리 불 붙이고 빨리 노래 불러.
빨리, 빨리.
<laughs>
두 배, 이 배속으로 할게요.
어.
야, 라이터 꺼내.
없거든, 라이터?
라이터 꺼내.
어?
네.
오.
본인 생일에 본인이 초코치기.
자, 노래라도 불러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신혼이 생일 앤드 이직 축하합니다. 자.
행복한 삼십 대가 되길.